T20-cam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GPS 내비게이션, 5G 와이파이 대시보드, 아옥스 출력 미러 링크, 2.5K 후면 카메라 비디오, 범용화면, 48,409원, 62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T20-cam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GPS 내비게이션, 5G 와이파이 대시보드, 아옥스 출력 미러 링크, 2.5K 후면 카메라 비디오, 범용화면, 48,409원, 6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T20 대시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GPS 내비게이션, 5G 와이파이 대시보드, 아옥스 출력 미러 링크, 2.5K 후면 카메라 비디오, 범용 화면. 48,409원, 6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T20 대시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GPS 내비게이션, 5G 와이파이 대시보드, 아옥스 출력 미러 링크, 2.5K 후면 카메라 비디오, 범용 화면, 48,409원, 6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